그런데 문제는 율법을 받았지만 율법대로 못 살아서 더 큰 하나님의 진노를 사게 됩니다. 그래서 하나님이 또 하나 주신 선물이 있습니다. 성막이라는 것입니다. 성막이 완성이 되고 여호와의 임재를 상징하는 구름이 그 성막 위에 떠오르게 됩니다. 그런데 문제는 그것을 어떻게 사용하는지를 몰랐어요. 그래서 주신 책이 레위기입니다. 레위기는 바로 성막 매뉴얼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런데 이 매뉴얼에 해당하는 것이 이제 5대 제사인데, 문제는 이런 5대 제사라는 매뉴얼을 알려주었지만 직접 내가 해보려고 하니까 너무 어려워요. 그때 하나님이 또 마지막으로 주신 선물이 제사장입니다. 이 제사장은 제사가 무엇인지 알려주고 구체적으로 제사를 집례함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바로 하나님과의 깨어진 관계를 회복할 수 있게 해주었습니다. 이 제사를 통해서 하나님의 진노를 잠재우고 하나님을 만나는 길을, 하나님과 언약의 관계를 회복하도록 돕는 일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이 제사장의 별명이 있는데 하늘과 이 땅 사이에 다리를 놓는 사람이라는 뜻입니다. 즉 하늘문을 여는 사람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